윤회나 카르마의 문제는 부처님이 2500년 전에 무아연기를 깨달음으로써 이미 다 해결했다. 뿌리를 뽑으면 가지와 이파리는 동시에 다 뽑혀나가는 것처럼 무아연기를 알면 윤회나 자유의지의 문제는 저절로 해소된다. 그런데 불교에서조차 아직도 이것들을 진리인양 말한다. 무아연기는 그 어디에도 주체로서의 나라는 것은 없다는 것이다. 따라서 윤회론, 숙명론, 자유의지론 등은 무의미한 논쟁이다. 이런 것들을 논하기 위해서는 먼저 윤회할 수 있는 주체로서의 나라는 것이 있는지부터 살펴봐야 한다. 자유의지 또한 자유의지를 행사할 주체가 있는지가 핵심이다. 윤회하고 자유의지를 부릴 주체가 없는데 도대체 누가 윤회하고 업을 짓는다는 말인가? 부처님의 깨달음인 무아연기는 중생들의 모든 어리석음을 뿌리째 뽑아내는 엄청난 가르침이다.